자, 팔백오십 번 문제 봅시다. 자, 이 문제는 사실은 외우다시피 하면 조금 편하긴 하거든. 자, 일단 팔십이잖아. 육, 팔십이죠. 자, 그럼 얘가 얼마? 육일 거야. 얘가 육이면 얘가 지금 뭐냐면 삼각형 있잖아. 얘를 각 변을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을 만들어 놓은 거거든. 그럼 지금 이 삼각, 이 사각형 있지. 사각형 뭐 되죠? 씨아이에이치비의 넓이는 육육에 삼십육인데 이 새끼의 넓이는 바로 뭐다? 이거의 절반이니까 십팔일 거야. 자, 이렇게 바로 구하는 게 제일 좋은 거지만 혹시 모르는 친구들을 위해서 조금 얘기해 줄게. 자, 지금 여기서 에이에이치를 그을 거야. 이거 A 단계 쌤이 조금 설명했는 거야. 이렇게 그었을 때, 잘 봐봐. 지금 에이비에이치 있잖아. 여기 보면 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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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길이 같을 거야. 정사각형이라고 애초에 문제에서 말을 하고 있잖아. 그럼 여기서도 얘와 얘와, 어, 이거 두 개 하자. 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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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가 같고 여기 뭐야? 직각 표시하자. 그리고 여기는 점을 찍자 얘들아. 내 맘이니까. 자, 이렇게 했을 때 잘 봐봐. 이 지금 색칠된 십이지 이거 삼각형 있잖아. 빨간색 짝대기 하나, 그리고 어떻게 사이각이 얼마 되죠? 구십 더하기 동그라미 되겠죠. 그리고 짝대기 두 개죠. 근데 얘도 봐봐. 얘도 보면 어떻게 됩니까? 짝대기 하나, 짝대기 두 개, 그리고 어떻게 차이각이 구십 더하기 동그라미니까 이 두 개가 뭐가 되냐면 어, 에스에이에스 합동이 되는 걸 친구들이 조금 이해를 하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이거 첫 문제니까 쌤이 좀 그려줘 볼게. 자, 이렇게 해서 쌤이 지금 뭐냐면 에이비에이치를 적은 거야. 짝대기 하나, 짝대기 두 개, 그리고 이 각이 얼마가 되죠? 구십 더하기 동그라미가 된다는 거야. 이해가 안 나요? 그리고 이쪽에 그려진 얘 있지. 어, 십이지. 얘 또한 어떻게 됩니까? 짝대기 하나, 짝대기 두 개, 그리고 이 각이 얼마야? 구십 더하기 동그라미가 된다고. 그러니까 에스에이에스 닮음이 되는 게 맞단 말이야. 여기까지 이해갔습니까? 결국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우리가 어떻게 한다? 이 삼각형의 넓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하다는 얘기야. 여기까지 이해갔지? 근데 또 다시 한번 봐봐. 자, 여기에서 또 무슨 짓거리를 할 거냐 하면 친구들아, 얘가 지금 평행선이거든? 얘가 평행선이면 우리가 했던 이거 넓이 있잖아. 이거 넓이, 이거 넓이는 이 A점을 C점으로 옮겨서 이렇게 해도 상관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잖아. 왜냐면 지금 이 두 개 삼각형에서 밑변의 길이는 비에이치로 동일할 거고, 그리고 이 두 삼각형 검은색이나 빨간색이나 어차피 높이는 뭐냐면 평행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높이가 될 거니까 밑변 동일에 높이 동일이니까 두 삼각형 넓이는 같을 거란 말이야. 그럼 애초에 이 넓이는 뭐 얘랑 같고 맞지? 그리고 이 넓이는 누구랑 같아? 이 빨간색이랑 같은데 이 빨간색이 결국에 뭐냐면 지금 보니까 똑같은 모양으로 그려보면 이 정사각형을 대각선으로 나뉘어서 그중에 절반이니까 결국에 이 정사각형 넓이 얼마? 절반이 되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야. 이분의 뭐가 된다? 사각형 씨아이에이치비의 넓이임을 알 수가 있단 말이야. 근데 걔가 삼십육이라는 걸 우리가 알았으니까 그거의 절반이니까 얼마? 십팔. 얘가 맞는 말이 되겠지.